안녕하세요. 코인투자 7년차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700만원에서 20억까지 벌 수 있는 벌어봤던 이 차트 분석하는 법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업비트의 페페코인인데 차트 분석 먼저 해드릴게요. 여기 0.025 이 구간에서 지지선을 진짜 단단하게 잡아가면서 고점은 천천히 낮아지는, 그리고 거래량만 봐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. 지금 보여지실 거예요. 자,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의 움직임이 보여지면은 다음은 이 고점 0.04 50% 이상 급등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혹시나 이 페페코인 물려있다, 아니면은 아직 매수 타점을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지지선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왔을 때 일부 분할 매수하시면 좋은 전략이다, 추천해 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페페코인 기사를 보셔도 시바이누 넘어서나 뭐 퍼펙트 스톰 예고, 이거 제가 방금 설명해드린 차트 분석이에요. 그냥 쉽게 설명해드려서 그런데 더 자세하게 설명 듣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곧 트럼프가 당선인데 트럼프 취임일이 1월 20일이에요. 그때 밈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분명 밈코인에 대해서 어떠한 말을 꺼낼 수 있다. 도지코인이 오르면은 이 페페코인 안 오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트럼프가 비트코인 올리면은 이 페페코인 안 오를 수가 없다. 그리고 현재 수많은 고래들이 계속해서 이 페페코인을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페페코인 투자자분들이시라면은 큰 걱정하시지 마시고, 그리고 아직 투자를 안 하셨거나 물리신 분이 있다면은 슬슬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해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 이 페페코인 영상을 늦게 봐주셨거나 아니면 이 차트의 흐름이란 게 바뀌어서 이 상승 추세가 안 나와줘도 걱정하시지 마세요. 이 김 부장만 믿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상장된 코인이 몇 개인데 저희가 이 페페코인 사랑해서 투자하시는 거 아니잖아요. 다들 큰 수익 보시려고 추천하시는 거잖아요. 지금 기회가 수천, 수백 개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마라. 제가 이 말을 해드렸던 구독자분이 있는데, 자, 이 구독자분이 처음 왔을 때 제가 고점 판독기라고 별명을 지어줬어요. 그리고 이분 허락 받고 영상에 올리는 겁니다. 걱정하시지 마세요. 자, 이분 총 매수가 4,700만원, 그리고 총 보유재산이 1,500만원인데 이분이 처음에 얼마 투자하셨는 줄 아세요? 3억을 투자하셨어요. 근데 3억 투자하다가 올라갈 때 매수를 하고 떨어질 때 매도를 해서 결국 5천만 원만 남기고 포기를 했는데 1,500만 원까지 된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하면서 웃을 수 있고, 또 이분이 흔쾌히 허락을 해준 이유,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걱정하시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, 지금 이분 사실 좀 아쉽지만 경제적 자유를 얻고 졸업을 했어요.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금액인데, 제가 이분이랑 2022년도부터 같이 투자를 하면서 이분이 가져온 시드 700부터 시작해서 제가 직접 알려드려서 3천만 원까지 만들었고, 또 이 3천만 원을 통해서 1억 7천까지 만들었어요. 그리고 2024년 이 1억 7천만 원으로 18억까지, 최종적으로는 20억까지 벌고, 아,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해서 저랑 가끔 연락을 하면서 지내고는 있는데 사실 저는 이분한테 말했어요. 아쉽다. 이제 시드가 커져서 그리고 또 차트 볼 줄도 알고 돈 벌 줄도 아는데 계속 같이 투자하시지 않겠냐 했는데 이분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자, 이것처럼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마세요. 뭐 코인 투자 할 줄 모른다? 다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이분한테 알려줬던 것들 그리고 알려주면서 생겼던 노하우들 다 정리해놨던 이 코인 투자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좋은 책만 있다고 공부를 잘 하나요? 좋은 선생님 알려줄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김 부장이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말하잖아요. 구독자분들한테는 아낌없이 정보 공유해드리겠다. 그냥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은 다 알려드리고 이 PDF 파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제 이 차트 분석 PDF 파일 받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010-2117-9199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김 부장이 바로 그냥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커뮤니티에 제가 공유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알다시피 일부 다른 유튜버들이 그냥 막 가져가는 게 있어서 이렇게 제 개인 번호로 받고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다른 데는 공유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차트 공부하다 보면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면은 걱정하시지 마시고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그리고 퍼치펭귄 코인 혹시라도 차트상 흐름이 안 나와준다고 너무 걱정하시지 마세요. 김 부장이 항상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그런 코인들의 차트를 보고서는 정확히 분석해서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있거든요. 전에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다시 한번 말해드릴게요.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업비트의 차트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보이시면 세력들이 한 번씩 매수할 때마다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증가한 이후에 긴 횡보를 가져가고 있는데, 자, 김 부장이 지금 이 세력들에 대한 정보들을 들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말해드리고 지금 이 알파커크 보시면은 자, 제가 말해드렸던 이 1000원대 구간, 1600원 구간에서 7000원, 7000원까지 엄청난 가격 상승이 왔었거든요. 이제 이거 말해드렸을 때 처음 오셨던 구독자분이 저 김부장 말 듣고 이 커뮤니티에서 하는 말 듣고 진짜 그런 것 같다. 150만 원을 투자하셔서 500만 원을 버셨습니다. 자, 제가 이런 정보들 항상 매일은 못 말해드려요. 그래도 이런 정보가 있을 때마다 구독자분들한테는 말해드리거든요. 자, 이런 정보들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010-2117-9199 제 개인 번호로 밈이라고 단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김 부장이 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이 정보 그냥 보시고 가셔도 상관없는데 어디서 정보를 들었다 이런 말들만 진짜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거 분석하고 정리하고 또 정보를 들어서 진짜 아낌없이 뿌려드리고 있는데, 저 김부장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김부장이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7년 동안 일하면서 여러 블록체인 관계자들과 수많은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가 생기면은 나중에 제가 이런 정보들 알려드리고 싶어도 못 알려드리는 수가 있어요. 그냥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은 구독자면은 무료로 언제든지 이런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큰 수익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